있어서 힘이 됩니다. 이렇게 인사 나눌까요? 늘 옆에 있어서 힘이 됩니다. 네, <clears throat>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감리교 목사님 중에 대천덕 신부님의 예수회처럼 산마루 공동체라는 것을 운영하는 분이 계십니다. 이주연 목사님이라고, 예전에는 기독교 서회 출판사 있죠. 거기에 편집장으로 계셔서 제가 책을 출판할 일이 있어서 목사님과 자주 만났었는데, 미국 갔다 왔더니 이분이 평창에다가 그런 산마루 공동체라는 공동체를 설립하고 영성 훈련이라든가 공동체 훈련들을 하시는 그런 분이 되어 계심을 보았습니다. 이분이 1월에 조선일보와 신년 인터뷰를 했는데요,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이분이 서울역에 가서도 노숙자들을 섬기는 사역을 하는데, 노숙자들 중에서 몇 분을 초청해 가지고 저 평창 산마루 공동체에 가가지고 이들을 섬기면서 다시 재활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돕는 일을 하신다는 거죠. 그런데 노숙자분들이 산마루 공동체에 와서 식사 시간이 되어서 이렇게 식사를 대접하면은요, 그냥 한 그릇만 드시는 게 아니라 엄청난 양의 많은 음식을 쌓아둔다는 겁니다. 그래서 왜 저분들이 저럴까? 저거 다 드시지도 못할 거고 또 저걸 다 드시면 위가 큰 탄이를 할 텐데 왜 저러실까? 이렇게 봤더니 이주연 목사님은 그들의 결핍 현상 때문에 그런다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은 노숙자로 있을 때 밥 한 끼를 먹고 그 다음 끼가 보장되지 않으니까 엄청나게 먹어둬야지 견딜 수 있다 하는 결핍 의식 때문에 저분들이 저런다는 거죠. 그래서 목사님께서 그분들에게 그 앞에다가 크게 써붙였더라고요. 뭐라고 했냐? 80%만 먹고 120%는 감사하자, 이렇게 쓰셨더라고요. 제가 그 인터뷰 기사를 보면서, 아 그래, 노숙자분들뿐 아니라 우리도 이러고 살고 있지. 여러분, 우리도 그러지 않아요? 어렸을 때 좀 가난하게 산 사람은요, 돈에 대한 한이 맺히잖아요. 그러니까 돈에 대한 결핍 현상이 있으니까 어떻게든 돈을 벌어야지, 벌어야지. 그리고 돈을 쌓아둬요. 쌓아두고 뭐 하는 겁니까? 나눌지 못하죠. 그런 삶을 살죠. 사랑이 결핍한 사람들은 뭐예요? 집착해요. 그냥 뭐 아내가 조금 나가면 어디 갔냐 뭐 이렇게 하고, 남편이 어디 갔다 하면 어디 갔냐 이렇게 집착하죠. 그것뿐 아니죠. 정말 소외되었고 억울하게 살았다는 사람은 내가 성공해야지, 어떻게든 계층에 올라가야지, 그런 것에 집착하는 그런 인생을 살게 되죠. 여러분, 그런 인생이 정말로 잘 사는 인생일까요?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예전에 그 미국에 있을 때 추석을 맞이해서 라디오 코리아가 이렇게 사람들에게 전화를 하는 거였습니다. 전화를 해가지고 고향이 그립지 않습니까? 명절을 맞이해서 이랬을 때 한 아주머니가 했던 얘기가 제 마음속에 탁 와닿더라고요. 그게 뭐라고 기억이 되냐면은 그 아주머니한테 미국 오신 지 얼마 됐습니까? 그러니까 35년이 넘었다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본인은 왔을 때 어떻게든 애들 잘 교육시켜야겠다고 생각하면서 그 아이들을 위해서 내가 희생하겠다. 근데 맨 처음에 왔을 때 영어도 안 되지, 뭐 볼 것도 없지. 그러니까 집 하나에 그 렌트를 내가지고 세를 내는 거죠. 그리고 two job 뛰고 three job 뛰면서 열심히 돈을 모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two bedroom 가고 그 다음에는 three bedroom으로 가고, 그래서 이제는 애들 시집장가 보내고 살만하다. 그런데 속이 아파가지고 병원을 갔더니 위암 말기라는 판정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아주머니 마지막 말이 이렇게, 잘 살아보려고 했는데, 잘 살아보려고 했는데 내가 뭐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지 모르겠다고. 여러분, 그 아주머니의 고백이 혹시 여러분과 저의 고백은 아닌지요? 여러분, 정말 잘 산다는 게 뭘까요? 우리 웰빙이라는 말을 하는데 잘 산다는 것 과연 무엇인가? 건강하다는 게 정말 뭘까? WHO 세계보건기구는요, 건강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정의를 했더라고요. 건강이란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모든 것이 충족된 상태에 있는 것이지 단순히 질병이나 병약함이 없는 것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정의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세계보건기구가 육신의 건강함만이 건강함이 아니라 이 사람이 육신뿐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관계적으로도 이렇게 건강해야지 건강하다, 이렇게 정의를 했더라고요. 참 멋진 정의죠. 근데 저는 저 정의를 보면서 한 가지가 좀 더 보충됐으면 좋겠는데, 그게 뭐냐? 영적인 건강을 왜 얘기하지 않았을까? 육체적인 것뿐 아니라 정신적, 사회적, 영적인 건강, 이렇게 표현했으면 좋겠는데, 그런데 제가 인터넷을 말씀 준비하면서 찾아봤더니 놀랍게도요, 세계보건기구가요, 영적인 건강에 대해서 1998년 1월에 이사회가 합의를 했더라고요. 건강은 뭐냐? 육체적으로도 필요하지만은 정신적으로, 사회적으로, 영적으로도 충족된 상태다. 이렇게 합의를 했는데 그게 전체 회의에서 무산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이라는 말이 그래서 빠졌다는 거예요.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참 아쉽다. 왜 영적인 얘기까지 안 했을까? 여러분, 왜 영적인 얘기가 중요하냐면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0장 29절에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육체적인 것, 정신적인 것, 우리가 사는 세상 모두보다 크시다는 거예요. 근데 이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느냐? 우리 속에 계시다는 거죠. 요한일서 4장 4절에 보니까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요, 이 세상의 것으로 만족할 수가 없어요. 왜? 만족이 안 되기 때문에. 왜? 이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 하나님이 우리 속에 딱 들어오시면 우리는 만족이 되거든요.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속에 계신데 그 하나님께서 만물보다 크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육체적인 것, 여러분들의 사회적인 관계, 여러분들의 정신적인 관계, 이 모든 것에 건강을 주셔야지만 여러분은 온전히 건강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건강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영적인 건강만 중요한 게 아니라 영적인 건강이 바로 서야지 여러분의 육적인, 사회적인, 또 정신적인 건강이 건강해진다는 거예요. 이 정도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우리의 육신, 우리의 사회, 우리의 정신 모든 걸 지배하는데 그 하나님이 우리와의 관계가 어그러지기 시작하면 우리는 건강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 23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함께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주어가 누구예요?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주관하셔야지만 너희들의 영혼도 너희들의 혼도 너희들의 육신도 건강해질 수 있다. 이 정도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세우는 것부터 하지 않으면 다른 것에 건강해질 수가 없다는 거죠. 정말로 잘 사는 인생이 뭘까? 우리 어른들 흔히 계란을 보면서 이거는 유정란이야, 이거는 무정란이야 그럽니다. 여러분, 무정란과 유정란은 겉으로 볼 땐 똑같아요. 근데 무정란은 아무리 품어도 병아리가 태어나지 않죠. 유정란만이 태어나요. 이 세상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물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사회적 관계성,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정신적인 세계, 이 모든 것들이요, 생명을 낳지는 못하잖아요. 왜? 언젠가 우리가 아무리 품고 있어도 다 썩어버리고 없어질 거예요. 그러나 유정란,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한테 있으면 뭐예요? 이 땅의 것이 썩는다 할지라도 우리 속에는 새로운 몸으로 부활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죠. 이 정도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로 잘 살고 싶으면 우리가 잘 산다 그러면 돈 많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정말로 여러분의 육신도 여러분의 정신도 여러분의 사회적 관계도 정말로 잘 살기를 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맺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정말 잘 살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되냐? 우리 인생의 주관자가 하나님이 되셔야 한다. 오늘 보면 23절을 다시 보세요. 깊게 묵상하세요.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평강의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주관자가 되실 때, 친히 여러분들을 주관하실 때 우리는 건강할 수가 있다. 우리의 영과 우리의 몸과 우리의 육신이. 여러분, 다윗 잘 알 겁니다. 다윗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었는데요, 이 다윗이 엄청난 죄를 짓잖아요. 뭔 죄를 집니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겁탈해 버려요. 빼앗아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얘기합니다. 야, 너 도둑놈이야. 너 내가 가만히 두지 않을 거야. 이렇게 경고하시죠. 그렇게 경고하셨을 때 다윗이 너무너무 힘든 겁니다. 그래서 시편 32편에 이렇게 고백해요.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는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여러분 보세요. 사람들은요, 다윗을 뭐라 그러냐? 왕이야. 저 사람 모든 권력을 가지고 있어. 저 사람 모든 부를 가지고 있어. 세상 사람들은 그를 왕으로 보고 그를 부자로 보고 최고의 권력자로 보는데, 그러나 실상 다윗은 뭐예요? 내 뼈, 육신의 뼈가 완전히 녹는 것 같고 내 진액이 여름 가물에 빠져나간 것 같다. 육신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완전히 피폐해졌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나를 그렇게 보이지 않는데 내 자신을 나를 보니까 완전히 바닥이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니까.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관이 아니니까. 죄가 내 인생을 주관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다윗은 뭐예요? 나는 건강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잘 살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런 다윗이요, 5절에서 이렇게 고백해요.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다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하나님 앞에 내가 잘못했다고 아뢰었더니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시켜 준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니까 뭐라 그래요? 10절 11절에서 이렇게 나와요. 악인에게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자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니까요, 기뻐하는 자가 되고요, 즐거워하는 자가 되었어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은 자의 고백이에요. 시편 32편과 똑같은 게 뭐예요? 시편 51편이에요. 시편 51편도 뭐라 그래요? 하나님, 주의 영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하나님의 영을 걷어가면은 나는 끝장입니다. 우슬초로 나를 씻으시고 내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니까 뭐예요? 회개하고 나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니까 내 영혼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으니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이렇게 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므로 여러분, 저는 여러분 몰라요. 여러분 내가 겉으로 볼 때 여러분 어떻게 사는지 몰라요. 그냥 다 잘 사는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알 거예요. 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가. 정말로 남들이 볼 때는 그럴싸하게 보이는데 내 영혼도 그렇고 내 정신 상태도 그렇고 내 육신도 그렇고, 만약에 그렇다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히 회복하고 하나님을 여러분의 주관자로 다시 모셔드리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앞에 그림을 한번 보여주시죠. 릭 무초라는 찬양 사역자인데요. 이분은 우리가 목적이 이끄는 40일 했는 새들백 교회의 찬양 사역자셨습니다. 릭 워렌 목사님과 함께 24년 동안 찬양 사역자인데 정말 미국인 치고 키도 좀 안 하죠. 머리도 이렇게 빛나게 이렇게 완전히 그렇게 shave를 해가지고 그렇게 찬양 인도를 하는데요. 저도 새들백 교회에 몇 번 참석했는데 어떻게 저렇게 파워풀하게 찬양할까? 어떨 때는요, 이런 세션들을 하나도 안 하고 혼자 기타만 딱 들고 찬양하는데요. 어떨 때 뭐 영어 가사 잘 못 알아듣는 가사들도 많잖아요. 근데도 그렇게 파워풀하고 눈물이 날 정도로 그렇게 찬양 인도를 해요. 어떻게 저분은 저렇게 찬양 인도를 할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분의 간증을 들어보고 이해를 했어요. 이분의 아버님은 대학 교수였는데요, 어렸을 때 어머니랑 갑자기 뭔 일인지 모르지만 이혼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자기를 끌고 시카고로 데려가서 새 아버지를 만나게 했다는 거죠. 엄마가 재혼했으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 밤마다 악몽이었다는 거예요. 밤마다 새 아버지가 어머니를 두드려 패는 소리에 완전히 패닉이 되고 너무너무 공포스럽고, 그래서 집을 도망치자 그래서 젊은 나이에 나와서 마약에 빠져버렸다는 겁니다. 완전히 마약에 구렁텅이가 되고 자기의 말로가 어떻게 될지 자기도 알았다는 거예요. 이렇게 마약에 찌들어 사니까. 그런데 대학에서 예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만난 다음부터 자기의 영혼에 빛이 나는 것 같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시간부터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는 게 2시간, 3시간 어떻게 가는지 모르고 그렇게 하나님 때문에 내가 새 생명 얻었다고 생각하니. 그러면서 이 릭무초 목사님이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내 삶을 드리겠다.
그러면서 찬양을 하는데요, 기가 막힌 찬양이죠. 왜? 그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새롭게 된 그 찬양이니까. 이 목사님이 지은 가스펠 가사 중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바다를 지으실 수 있다면 하나님 당신 마음의 풍파도 잔잔케 하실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이 산을 움직일 수 있다면 하나님은 당신의 심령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게 you can start over. 하나님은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당신 마음에 정말 어떤 풍파도 어떤 산도 하나님은 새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후렴이 더 멋져요. 그가 당신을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지금 당장 그는 당신의 인생을 바꿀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의 인생의 주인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속에 오셔서 여러분들을 주장하기 시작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여러분들이 좋아지기 시작하면 여러분의 정신도, 여러분의 사회적 건강도, 여러분의 육신도 강건해지는 역사가 우리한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 잘 믿으십시오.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하십시오. 이것이 여러분들이 잘 사는 첫 번째 비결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잘 사는 삶을 계속 유지하려면은요, 거룩해야 돼요. 지금 제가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가 지난 한 주 동안 데살로니가전서에 얘기한 거예요. 오늘 결론이에요. 지난 새벽 기도 동안 계속 데살로니가전서를 얘기하다가 마지막 결론인데, 거룩은 데살로니가전서의 핵심 주제예요. 무슨 얘기냐? 예수님께서 이제 오심을 기다리는 공동체들에게 너희들 어떻게 되냐? 하나님이 거룩하지 않냐? 예수님이 거룩하지 않냐? 그러니까 그 거룩한 예수님을 만나려면 너희들은 거룩한 깨끗한 신부가 돼야 된다. 순결한 신부가 돼야 된다. 그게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3장 13절에 보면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 오실 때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어떻게 서기를 원한다고요? 거룩함에 흠이 없게 서기를. 이게 주제예요. 또 오늘 본문 23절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의 주제는 뭐예요? 거룩이에요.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릴 때 너희들은 거룩해야 된다. 그럼 거룩은 뭐예요? 그럼 구별됨이에요. 다른 사람은 달라도 너희들은, 이렇게 말하는 게 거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서는데 우리의 영뿐 아니라 뭐도요? 우리의 몸도 우리의 정신도 거룩하게 구별돼야 된다는 거예요.
영지주의는 그렇게 얘기 안 했어요. 예수님이 오실 때 우리의 영만 구원받는다. 그러니까 몸은 창녀한테 줘도 된다. 아니 빨리 죽여버려라. 뭐 이렇게까지 얘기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죽어서 영혼만 구원받나요? 여러분, 그거 이단이에요. 우리의 몸도 부활에 동참하는 거예요. 새 몸을 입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몸과 영이 함께 거룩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몸은 어떠세요? 함부로 굴리지는 않아요? 여러분의 손은 어떠세요? 사람 지적질하고 악플이나 달아대고 폭력을 행하고 그런 손은 아니에요? 여러분의 눈은 어떠세요? 다른 사람 흘기고, 여러분의 입은 어떠세요? 악담을 퍼붓고 편가르고, 여러분의 발은 악으로 빨리 달려가고, 그럼 뭐예요? 몸이 거룩하지 않은 거예요. 바울은 분명히 로마서 12장 1절에서 뭐라고 얘기해요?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산제물로 드려라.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에 뭐라고 얘기해요? 너희 자신은 너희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값주고 샀다. 이미 거룩한 존재다. 그러니 너희 몸으로, 몸이에요, 몸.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이 몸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우리의 영혼, 혼, 우리의 혼, 정신도 정말로 거룩해야 돼요. 잠언 23장 7절 말씀에 보면 아주 무서운 얘기를 해요. 무릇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의 사람됨도 그러하니라. 하나님은 뭐라 그러냐? 우리 중심을 본대요. 그러니까 중심을 본다는 건 뭐죠? 생각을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의 생각을 볼 때, 아, 얘가 어떤 위인이구나, 어떤 인간이구나 하고 안다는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 앞에서 지금 설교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저를 뭘로 보죠? 목사로 보잖아요. 별로 그렇게 안 보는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의 뭐 반지가 엄청나게 비싼 걸 끼웠다고 해보세요. 그럼 제가 그 반지를 보면서, 아, 저거 좀 내가 훔쳤으면 좋겠다. 만약에 이렇게 마음인데 여러분 모르잖아요. 근데 여러분은 저를 목사로 보지만 하나님은 저를 도둑놈으로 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겉으로 볼 때는 사장님으로 보이고 선생님으로 보이고 멋진 사람으로 보일지 모르지만은 여러분 마음속에 음란한 생각을 있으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음란한 인간으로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 자체도 거룩하게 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레위기 11장 45절에 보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야, 너희들 왜 출애굽 시키는지 아냐? 내가 너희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근데 너희들이 나와 함께하려면 한 가지가 해야 돼. 그게 뭐냐? 내가 거룩하니 너희들을 거룩하지 못하면 다 죽여. 그러니까 너희도 거룩해야 돼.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가서요, 거룩을 다 잃어버려요. 하나님보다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고요, 하나님보다는 물질을 섬겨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생각이 어떻게 돼요? 각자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해요. 완전히 거룩을 잃어버려요. 그러니까 사사시대는 암흑시대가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마귀가 제일 두려워하는 게 뭔지 아세요? 마귀가 제일 두려워하는 건 여러분이 거룩하게 사는 거예요. 마귀는요, 여러분들에게 그래요. 여러분들이 막 오늘 예배를 통해서 은혜 받았어, 나는 이제 주의 일 할 거야, 그리고 신학교 갈 거야. 그러면 신학교 가, 주의 일 해. 단 거룩하게만 살지 마라. 여러분들이 막 찬양하면서 두 손 들고 울고불고 하면 울고불고 찬양하고 기도해. 단 거룩하게만 살지 마라. 나 이번에 단기 선교도 가고 전도도 하고 십일조도 하고 봉사도 하고 온전히 주일 지킬 거야. 그렇게 해. 단 거룩하게만 살지 마라. 여러분, 이게 무서운 거예요. 마귀는 여러분들이 뭐 헌신한다, 전도한다, 그거 두려워하지 않아요. 하나만, 거룩하게 하지 않아요. 그럼 뭐죠? 하나님 함께하지 않으니까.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나라도 정말로 위정자들이 생각이 올바르지 않으면은요, 나라는 이 시대는 망하게 돼 있어요. 미가서 2장 1절에서 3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악한 궁리나 하는 자들, 잠자리에 누워서도 음모를 꾸미는 자들은 망하리라. 그들은 권력을 쥐었다고 해서 날이 새자마자 음모대로 해치우고 마는 자들이다. 여러분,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해요. 악한 자들은 뭐냐? 맨날 궁리만 한다는 거예요. 야, 어떻게 하면 저 땅을 뺏을까? 어떻게 하면 저 밭을 뺏을까? 어떻게 하면 착취할까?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2절 말씀에 탐나는 밭을 빼앗고 탐나는 집을 제 것으로 만든다. 집 임자를 속여서 집을 빼앗고 주인에게 딸린 사람들과 유산으로 받은 밭을 제 것으로 만든다. 그러므로 나 주가, 나 여호와가 말한다. 내가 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계획하였으니 이 재앙을 너희가 피할 수 없을 것이다. 무슨 얘기예요? 너희들의 생각이 거룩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 생각이 거룩하지 않은 위정자들이 있으면 뭐하냐? 내가 심판하겠다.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요, 대통령을 위해서, 국무총리를 위해서, 국무위원들을 위해서, 국회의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죠. 왜? 그의 생각들이 거룩하게 해달라고, 구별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보시기에 심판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죠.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생각을 점검해 보시고 여러분의 몸을 점검해 보시고 정말로 잘 사는 걸까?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우린 부족해요. 그러나 부끄럽지 않아야 된다고요. 부끄럽지 않아요. 마지막으로요, 잘 살기를 원하면요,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사는 것의 시작도 하나님이었어요. 거룩함을 유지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었어요. 마지막에 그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서 주님 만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에요. 오늘 보면 24절 보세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여러분, 기가 막힌 구절 아니에요? 무슨 얘기예요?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하나님 여러분 불렀잖아요. 근데 그는 faithful, 그는 신실하다, faithful하다, 신실하다.
믿음직스럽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이루시겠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과 저에게 뭐가 필요해요? 은혜가 필요해요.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저 도와주셔야 돼요. 하나님, 저 붙들어 주셔야 돼요. 여러분, 그것이 여러분 입에서 그치기 시작하면은요, 하나님의 은혜는 여러분 속에서 멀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잘 사는 삶의 시작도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그리고 맨 마지막도 뭐예요? 평강의 하나님이, 미쁘신 하나님이 이루실 것이다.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라는 건 뭐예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 삶을 드리는 거죠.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 저에게 은혜를 더하소서. 여러분, 그 말씀이 여러분 입에서 늘 흘러나와야 돼요. 하나님, 저에게 은혜 주시옵소서. 저 은혜 없으면 안 됩니다. 내 힘으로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 알잖아요. 생물학적 나이가 먹어가면은요, 육신도 점점 연약해질 겁니다. 그 건강 잃어버려요. 우리의 정신력도 점점 잃어버릴 겁니다. 그런데요, 한 가지, 하나님, 그래도 나 하나님 사랑하는 거 알잖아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래요. 그 영적인 건강이요, 여러분들을 하나님 앞에 서게 할 때 온전하게 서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잘 사시길 바랍니다. 돈 많이 버는 잘 삶으로 끝나지 마시고 정말로 여러분들의 영혼과 여러분들의 혼과 여러분들의 육신이 모두 다 강건하는 그런 역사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이 땅을 다 마칠 때, 그래, 너희의 구별된 삶이, 내 은혜를 간구한 삶이 나와 함께 거할 거야, 이런 축복이 여러분과 저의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